Nice Game T V.
매치업 시작하겠습니다.
매치업 시작하겠습니다.
엔트리의 송창수가 주로 <laughs> 메인 모델로 바뀌었어요?
덜덜. <laughs> 이제 뭐 매치업의 아이콘이죠.
음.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일단 저는 진행을 맡은 이화지, 그리고 옆에는 또 진행을 맡으신 네, 사장님입니다.
네, 오늘 준비된 매치업은 오랜만에 사내 엘오엘 대회로 어, 전에 했었던 일 분이가 한번 했었던 고수와 하수, 하지만 고수에게는 페널티를 주는
네. 음. 음.
룬과 특성을 빼고 고수팀과 룬과, 룬과 특성을 다 넣은 하수팀.
음. 그렇죠.
하지만 그 하수팀에도 밸런스를 위해서 어, 한 분은 뺐어요.
그렇습니다.
네.
<laughs> 한 분은 뺐다는 거죠. 자, 잘하는 팀은 노룬, 노특성입니다.
네.
그리고 못하는 팀은 어, 룬 특성을 전체 세팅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자, 일단 잘하는 팀과 못하는 팀의 멤버들을, 잘하는 팀이 만약에 지면 십 특성씩을 줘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차이가 나면 십 특성씩을 더 줄 수 있게.
그렇습니다.
룬은 어차피 못 깁니다.
네. 그리고 네, 못하는 팀이 패배했을 때는 일 패당 한 명씩 선수를 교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 경기.
근데 멤버 교체를 할 때 A팀이 B팀으로 갈 때는 노룬 노특성 그대로 가게 되고요.
네.
그러니까 저 잘하는 팀에서 못하는 팀 갈 때, 못하는 팀에서 잘하는 팀을 갈 때는 풀룬 풀특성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네. 음. 음.
음,
근데 특성하고 룬이 없는 잘하는 멤버는 별로 그닥 필요 없지 않을까요?
음, 그럴 수도 있고요. 야, 여기 이제 네,
이게 사실 그 딱 말만 들으면 어 이거 진짜 누가 할지 애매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조합이기는 한데 한번 멤버들 한번 볼까요?
음, 네.
어떤 멤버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자, 나이스게임TV 롤빵.
롤빵입니다.
정말 자막 산티나게 잘 만들었네요.
<laughs> 네.
잘하는 팀이 강퀴, 인드라, 라신, 카피디, 빗돌.
강승현, 네. 네. 못하는 팀은 바트, 김일분, 눈범이, 온리원, 피그베어입니다.
네.
음.
크,
이게 그런데 그 보면은 잘하는 팀 멤버들이 진짜 실제로 정말 잘하는 사람들. 근데 못하는 팀에는 좀 그래도 잘하는 사람들이 좀 있긴 있어요. 근데 약간 일본이도 금장이고
누가? <laughs> 여기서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일 분위가 에이스야.
에이스예요.
<laughs>
그 청수도 어쨌든 간에 그래도 금장이 금장이잖아요.
장수.
찍긴 찍었다는 게 굉장한 거라서.
장수 글쎄요.
음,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될 거. 이게 지금 자존심도 자존심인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정말 일단 승자팀에게는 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바로 문화상품권 두 장.
음.
근데 멤버가 다섯 명인데요. 두 장으로 뭘 하냐?
그렇지. 가위바위보에서 뭐 가져가야죠.
그렇죠. 몰빵해야죠.
해피머니 상품권이 두 장밖에 안 남았나 보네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거 같네요.
<laughs> 네. 근데 못하는 팀의 그 준비된 벌칙이 너무 무서워요.
뭔가요?
룬소우입니다.
아, 왕룬 세 개, 왕룬 세 개, 쌍관룬 뭐 이런 거.
왕룬 세 개를, 네. 그냥 룬도 아니고. 아, 너무 끔찍한데요.
왕룬에 쌍관도 있나?
네, 있어요.
어, 그런 거 하나 세 개 뭐 싹 해주면.
근데 이게 대신에 뭐 다섯 명이 다 가는 건 아니고요.
네.
의리게임처럼 해서 일단 뭐 그 지는 게 확정이 되면 쫙 이제 모여서 실시간 가위바위보로.
네. 그러니까 사실은 제일 많이 쓰는 거, 뭐 주문력, 이속,
음, 이속. 그나마 그래도 그냥 가격대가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어, 생각만 해도 닭살이 돋아요, 지금.
쌍관룬이 제일 뼈 아프죠. 오, 오.
오, 일단 픽 같은 경우에는 블라인드 픽으로 진행이 됩니다. 아무래도 뭐 저희끼리 뭐 밴 픽도 해보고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그나마 여러분 눈 조금이라도 덜 썩으려면 미러전이 나오더라도 어, 픽, 에, 블라인드 픽이 낫지 않을까
네. 네. 네.
싶습니다. 아, 만약에 되게 싼 왕, 왕룬이 뭐가 있죠? 정수 중에? 돈룬.
모르겠어요. 저는. 저는 그래도 어쨌든 아이피는 많아서.
아, 아이 많으세요?
네.
전 지금 막 계속 모으고 있는데 한 번에 정수 세 개를 사고 싶어서 음. 열심히 모으고 있습니다. 아, 룬소우 지금 당장 막 자존심 문제는 둘째치고 떨려서 미치죠.
음.
자, 가위바위보 지면은 룬 갈아야 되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삼 판 이 선승제로 진행이 되고요. 만약에 이제 처음에 이 대 영으로 경기 결과가 어, 결정이 나더라도 그대로 어, 이제 자존심 싸움 룰은 마지막까지 적용이 되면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네.
근데 잘하는 팀은 지금 난리가 났는데요.
제이스 쓰레쉬 오공
어, 근데 제이스 정글인가요?
미드 제이스 가겠죠. 아니면 미드 오공 가거나. 근데 문제는 인드라가 오공 외에는 안 한다는 게 치명적인 약점.
네네.
오공이 no룬 no 특성이면 진짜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스웩!
그렇습니다.
어라? 네, 약간 지금 서버에 렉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이스 지금 smite 맞는 것 같은데요? 아닌가?
확인하는 거죠.
음, 음.
no룬이냐 no 특성이냐 확인 한번 해보는 거죠.
그렇죠. 네.
검사를 해봐야 돼요.
그렇죠.
네.
제이스, 정글 제이스 맞네요. 역시 비우고 비웠습니다. 깔끔하죠.
네.
인드라 비우고 비우고.
네.
어, 근데 이거 실력도 실력인데 굉장히 힘들다고 하잖아요. 노른 노특성 일 레벨인데.
노룬 노 특성의 오공처럼 달라붙어야 되는 챔피언은 진짜 민폐 of the 민폐일 수밖에 없는데 저쪽은 그래서 지금 노룬 노 특성에 대한 조합을 짠 거예요.
네. 그쵸? 아.
일반적인 조합으로 가면 어차피 못 이긴다.
음.
이거는 보니까 all mid push 아닐까요 이거? 케이틀린까지 있고 제이스가 정글 등 저 smite 든 거는 대포 미니언 먹겠다는 거고
네네. 어? 어?
오공을 키우겠다 뭐 이런 걸 수도 있고요.
그럴까요?
이거 그냥 일반적으로 게임하겠다는 얘기 아니네요. 노른 노특성으로는 못 이긴다는 거고 못하는 팀은 그냥 일반적인 조합을 들고 왔는데
어. 음. 어, 근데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블루를 빨리 먹고 제이스가. 근데 이게 푸시에 그렇게 엄청 좋은가?
어차피 지금 제이스가 정글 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제이스가 뭐 어떻게 정글을 돌겠어요. 노른 노특성으로.
음, 우와.
말이 안 되는데 저 smite는 대포 미니언 먹겠다는 거네요. 그리고 poking poking
음.
제이스 케이틀린 이즈리얼 poking이에요. 거기다가 만약에 저 쓰레쉬가 제스키 하나 물어오면은 그냥 잡아먹을 수 있는.
음, 또 그렇게 할 수도 있긴 한데 뭔가 나도 이건 좀 경기 들어가 봐야 알 수 있겠네요.
음.
그럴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어, 일단 아끼면 음.
이거는 무조건 일단 탱커도 없고 조합 자체가 정글이 어차피 정글 안 된다.
음.
노른 노특성으로 정글 못 돈다.
음.
누누는 지금 돌 수 있을 텐데.
아, 그렇네요.
음.
그러고 보니까 패치됐죠. 지금 누누가 막 깡패라는데 정글의 깡패라고 합니다.
네. 지금 조합 자체가 이거는 하여튼 도박수를 지금 던졌어요.
어떤 도박수다.
네.
당장 아무리 아이피가 많다고 해도 룬소 정말 하기 싫죠. 그것도 정수인데.
음.
아, 그렇죠.
왕룬 소우. 뭐 돌아가면서 하, 한 명이 다 세 개를 다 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아, 네. 한 명이 이제 하게 됩니다. 이제 몰빵 같은 거예요.
아, 몰빵이에요?
네. 그 여러분께 제가 이걸 어떻게 보여드릴까 하다가 그냥 실시간으로 여기 나와서 가위바위보 하는 거죠.
음.
음, 시원하게 쏘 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고 가는 겁니다.
음. 네.
야, 이게 벌써 잘하는 팀과 못하는 팀의 그 느낌이 팍 오네요.
네. 테두리가 정말
테두리가 그냥 야, 야, 다이아가 콕 박혀있는 이런 느낌.
이거 글쎄 이게 지금 잘하는 팀이
이거 네,
어차피 노른 노특성이면 후반으로 가서 템으로 이제 그거를 커버하면 사실 이기는 건데 후반 가기 어렵다고 판단한 거거든요.
음, 네네네, 음,
이게 일반적으로 그러면은 지금 미드 뭐 조합이 안 나와요.
음, 톱,
Top, mid 이즈리얼 정, 진짜 만약에 정글 제이스를 그냥 돈다고 한다면 와.
네, 해머폼으로도 많이 힘들 거야. 제가 제이스를 한번 그냥 한번 해본 거밖에 없어가지고 노멀에서.
그러니까 만약에 그냥 하게 된다면 뭐 한번 지켜봐요. 저희도 뭐 노른 노특성으로 그냥 뭐 특성 다 있어서 제이스 정글은 잘 본 적이 없어서
음. 아, 맞네요. 생각해보니까 저도 처음에 그 쪼렙이라고 하잖아요. 부캐 쪼렙 키울 때 룬 특성 없이 정글 진짜 힘들던데 생각해보니까.
정글 안 돌죠?
아, 네네네.
예, 안 돌아요.
어, 그렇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그런 사장님 말씀대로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뭐 카피디하고 어, 김일부는 미러전이네요. 스킨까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정글이 뭐 노른 노특성으로 물약발로 어떻게든 뭐 템하고 그런 걸로 돌 수 있는 거 뭐죠?
음.
쉬바나 가능할까요?
글쎄요, 저는 정글은 진짜 너무 몰라서.
어, 하여튼 엄청 어려워. 지금 거기다 좀 바뀌어가지고 이제 이번 패치가 되면서 유령 먹고 출발하는 게 안 되죠, 일단.
네. 음. 네네네.
예.
이제 일 분 오십오 초에 다 진행되기 때문에.
예.
다만 좀 빼먹기는 그래도 어떻게 보면 더 좋아진 걸 수도 있고요. 어, 제 시간이 좀 줄어들었죠, 십 초. 오. 자, 채팅을 켜주는 트린은 페이크였다! 아마 또 입으로 내가 트린하겠다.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모양이네요.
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노른 노특성.
어, 일단 근데 제이스가 마체테를 사긴 샀어요. 그리고 빗돌이 약간 컴퓨터 문제가 있는지 아직 움직이지 않고 템도 하나도 안 샀고요. 아까 로딩 화면부터 조금 늦게 들어온 것 같았는데.
네, 도란검.
네.
만약에 일반적으로 가게 된다면 미드 이즈리얼, 예, top 오공 이렇게 가는데 문제는 top이 아 그래도 top 쉔이라서 그나마 뭐 안 싸워 서로 안 싸워주면 모르.
음. 네.
오공이 노른 노특성의 근접 챔프는 진짜 민폐 of the 민폐일 수밖에 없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렇죠. 상대는 또 이제 만렙이니까요. 아이고, 정말.
송창수, 송창수, 예.
하여간, 네, 입딜은 그냥.
돛담배 고수 여러분, 돛담배 전문가.
그렇습니다. 어!
오공 좀 잘못하면 전멸 빠질 뻔했어요.
어, 일단 여기까지. 어?
봐주나요?
봐주었다기보다는,
이거 어?
어? 어? 대신?
이거 싸우면 녹아요. 이거 없기 때문에 이거 아니 일 렙 싸움을 왜 하죠?
당연히 녹죠. 아, 도마개 끼고.
정신 나갔어요. 아니 머리가 제 뇌가 있는 건가요? 뭔가요? 아니 무슨 초등학교 야간을 나왔나? 이걸 왜 싸워?
어?
미친 거 아니야? 찢어버려 그냥.
낙계몬리언, 예.
와 근데 저걸 다 맞아주네. 와 poking을 다 맞네요.
와.
어 이거까지 맞아?
근데 정말 확실히 조금 닳긴 합니다만은, 어?
어? 아, 이게 뭐 이게 뭐죠?
어떻게 된 거죠? 아, 근데 정말 많이 닳네요.
근데 이거 턴에 한 대 맞으면 끝나요.
그렇겠죠? 어, 또 땡겼어.
땡겨오고.
와, 눈범위 보소.
근데 이거 왜?
어?
그렇죠. 일 번이가 다 때려잡을 수 있어요. 일 번이 일 번이 빠져.
어, 여기서 뒤에서 오는데 레전드인데라 또 죽나?
전멸.
전멸?
자 죽어요.
아! 왜, 왜, 왜 도대체? 빗돌 선수 또, 또?
도발. 안 돼요. 노른 노특성이에요.
안 되죠, 야.
<laughs>
차이가 엄청난데요?
쉔 뭐죠?
어?
안 돼요.
지금 우와, 게임 끝났는데 어?
이걸 아니 아니 이게
어, 이거 잡힌다. 네.
이거는 지금 죽고 바로 지금 뛰어온 거죠? <laughs> 지금 저 쓰레쉬는 죽고 바로 뛰어온 건가요?
이야.
풀 체력이 말이 안 되는데?
우와. 아, 죽고 뛰어와죠.
아니
죽고 뛰어왔는데 이야, 순식간에 지금 인베이드에서 이 대 오예요.
이게 노른 노특성 일 레벨씩 싸움, 일 레벨이 제일 격차가 많이 벌어져 있는 씨에스 먹으면서 이거를 격차를 좁혀나가야 되는데 아니 뇌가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쵸, 그쵸.
초등학교 어디 나왔는지 조사해봐야 돼요. 초등학교 담임 선생님 이거 털어야 됩니다. 신상 털이 해야 돼요.
와.
애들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아, 미치겠네요. 아, 이게 또 지금 그런 것도 있겠네요. 또 지금 약간 씨에스 한번 놓치는 모습 보여줬는데, 너무, 예, 좀,
씨에스를 못 먹어요 지금. 노, 노른 노특성으로 씨에스 먹기가 얼마나 힘든데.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고 이제 평소에 하던 그 버릇이 있다 보니까 지금보다 조금만 더 다른 다음에 때려도 되겠지 했는데 안 되는 것도 있고.
지금 이레 모공이 딜교환하면 미니언에 맞아 죽어요.
아이고, 아이고.
쟤. 쟤 지금 방템 만약에 인드라가 하던 대로 공템 먼저 가잖아요.
네네, 네.
뭐 야만의 몽둥이 먼저 가잖아요.
어.
자살행위면 그 진짜 아이큐가 두 자리도 의심해봐야 되는.
아, 이거 진짜 근데, 아, 생각 외로 정말 어렵게 돌아가네요. 일 레벨 때 너무,
그러니까 저는 조합을 봤을 때 poking으로 이렇게 하고 갱 갑니다.
아이고. 어, 왔는데?
어, 안 맞고 시작했어요.
야, 도발 긁으면서 가고요. 네.
미니언에 맞아 죽, 저 봐요. 미니언에 맞아 죽는다니까.
어, 끌었는데 이거, 어? 서로 서로 끌었죠?
아, 저거는
이거 너무 아플 텐데, 카피디. 아, 어, 일단 무빙으로 피하고.
근데 쓰레쉬가 쓰레쉬 미니언에 맞아 죽어요.
어?
쓰레쉬 미니언에 맞아 죽어요.
그러니까요. 아파, 아파, 너무 아파. 아, 물약 먹고요.
자, 저기서 미니언에 맞아 죽어요. 다 미니언에 맞아 죽는다니까 애들아. 머리 생각을 하라고.
와,
머리가 있으면 뉴 아유 뉴런이 있으면은 좀 아유 정말
진짜 잘 크구나. 아유, 정말 어떡해요 이거. 아우. 아니, 그래도 어느 정도 비등비등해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하기도 생각해보면은 비밀번, 네.
초반이 가장 힘든 타이밍인데 아유, 그렇게 해서 조합을 이렇게 짜지.
네.
저거 오, 자 레드가 묻어있으면 죽죠.
어, 이것도. 아, 학살, 벌써 학살이에요.
아
바트가 학살 중이죠, 바트죠.
이거는 초반에 완전 아니 거기서 왜 시비를 걸었지? 무조건 몸살이고 최소한 육 레벨 때 뭐 이렇게 가야 되는데 저 걸어 자살행위예요 저거.
어. 어, 이거 또 걸긴 걸었는데. 와, 맞추기 맞췄는데 체력이 달질 않아요.
아 문제는 체력이 달린 게 아니라 저렇게 걸리면 미니언이 때린단 말이에요.
아, 아파, 아파.
미니언이 때린다고요.
전면.
전멸 이거 그랩 그랩은 한국이
아유. 명가죠.
네.
<laughs> 네.
아, 저 저거 때리는 거, 저 때리는 거 미니언한테 맞아 죽는다고 <laughs> 말씀드렸어요.
와, 진짜 그렇네.
네.
아, 예상외로 진짜 힘드네요. 진짜 엄청 잘하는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초반에는 아무리 스킬도 일 레벨 때 싸움을 걸었잖아요.
네. 어.
스킬이 뭐 삼 렙이나 이런 것도 아니고,
어, 저마? 예. 네. 혹시? 네.
아, 이거 미니언이 없어서 한번 시비 건 거 좋아요. 그러니까 미니언이 없을 때 아니면 딜교하면 안 돼요.
아, 그렇네요.
네.
와, 미니언한테 이렇게 맞는 게 아프다 아프다 해서 이거는 진짜 눈에 띄게 막 이렇게 되니까. 그래도 어떻게 생각, 꾸역꾸역.
꾸역꾸역 해봐야 지금 삼 레벨이잖아요.
와, 고통스럽다 진짜. 근데 그 와중에 그래도 인드라가 클래스가 좀 있어요.
글쎄요. 클래스라고 하기에는
그래도 쉔 체력 많이 뺐거든요.
낮게 몬리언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고.
그, 그, 그런가요?
네.
어, 한 번 더 오는데.
자,
저, 이거 도망간 것 같네요.
네. 자동 옵저버이기 때문에 안 비춰주면 아무 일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가장 완벽한 옵저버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음.
궁금해하지 마세요. 아무 일 없다라는 거예요.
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블루 사이드가 잘하는 팀, 굉장히 고랭커들이 많이 포진해 있지만 룬과 특성이 단 하나도 없다는 거죠.
네.
자, 눈범이 대기하고 있어요. 굉장히 날카롭거든요. 대용이가 예상으로도 저는 왜 대용이도 티어가 되게 높아야 될 것 같은 게 보면은 되게 잘하더라고요, 정말.
서포
아이고, 이거 큰 거 놓쳤어요. 카피디가 이런 거 놓치는 것도 참 보기 힘든 건데.
일단은 씨에스 먹기가 굉장히 힘든 거라, 야, 그 와중에 이거를 딜싸움을 지네요, 쉔이.
음. <laughs> 아, 레벨도 이상한데요? top은 확실히 잘하는 팀 맞는 것 같네요.
저거는 뭐 쉔이
인드라도 워낙 잘하기도 하니까 어이구 아파라.
쉔이 쓰레기가 아니고서는 좀 있을 수가 없는데, 저 집에 못 가게 한번 해주고요.
네.
저 왜 도발 걸죠?
어, 도발? 아, 점화가 남아있었기 때문에?
저만 왜 걸? 저만 왜?
더 가진 않네요.
아니 그럼 미니언을 끼고 싸워야지. 생각을 하란 말이야.
<laughs> 어, 근데 한번, 아, 오네요.
오네요, 오네요.
어, 회전격 전멸, 이야.
아,
와, 안 닿았고. 어, 잘하긴 잘해, 인드라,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송창수의 뇌에 주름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음.
주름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제 똑똑한 건데, 쟤는 거의 뇌 자체가 좀 다림질을 해놨다는 느낌이랄까요?
음. <laughs> 그거 제가 맨날 채팅창에서 애들하고 싸울 때 쓰는 건데, 야, 니네 어머니가 아침에 네 교복 떨어질 때 뇌도 같이 다려주신 거 아니냐? <laughs> 맨날 이러는데.
아, 저거는
어, 근데 어쨌든 그래도 인드라가 그나마 씨에스도 많이 안 딸리고. 아, 근데 빅돌도, 아, 이거 잡, 아우, 우와.
이거 저, 저, 저 이게 지금 그러니까 바트가 저기서 점멸 쓰는 건 뭐죠?
어, 전멸? 예. 네.
클래스 보소.
<laughs> 전멸이 뭐였죠?
<laughs> 바트가
자기 자신의 딜에 확신이 없는 거. 저도 자, 가끔 저래요. 못 잡고 평타 한 대 더, 더 때리려고.
바트가 피즈를 잘하는데 피즈는 카운터가 너무 확실하거든요.
아.
카운터를 맞지만 않으면 특히 이즈리얼 같은 애들은 피즈 입장에서 완전 thank you거든요.
어.
와, 일단 와드 싸움 같은 건 진짜 서로 아끼질 않아요. 도발 긁히긴 했는데, 아우, 근데 아프죠.
지금 그쵸, 인드라가 이제 좀 눈치챘어요.
어떤,
그러니까 미니언 없을 때 일단 싸운다. 그래도 지금 딜 싸움 안 되거든요.
음, 네, 너무 아파요.
이 오공이 저 오공 저 저럴 줄 알았어요. 저 공태 맞죠?
음,
자, 이제 오공 똥 뿌직뿌직 나옵니다. 이제 오공 똥 뿌직뿌직 나와요. 보세요.
이거, 아, 이런 특성 차이가 이 정도도 굉장히 차이가 많구나.
오공 똥 뿌직뿌직 나오면 저기서 공템을 가는 정신 나간 짓을 하니까.
음. 아, 이거 내가 강키 미쳐줄 때 그래도 건키 현 다이아 일 위 그똥 항문 막아주겠죠? 말하려고 했는데 오렙이야.
근데 이렇게 할 거 왜 제이스 정글을 했지?
모르겠어. 뭐 이유가 있을 것 같아. 와, 걸긴 잘 거는데.
자, 자 땡기면 자 갑자기 미니언이 누굴 바라보느냐?
어, 눈범위 체력이 많이 닳긴 했어요.
미니언이 누굴 바라보느냐? 미니언이 누굴 바라보느냐?
와, 땡겨지고, 아, 아파, 아파, 아파.
미니언이 누굴 때리느냐야. 미니언이 지금 완전히 오피기 때문에 이거 가피디도 잡혀요.
아, 잡아냈어요.
덜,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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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그렇죠.
아, 띄우고.
아 이번에 음 이거는 약간 네, 눈범이 약간 아쉽죠.
어, 그래도 그 와중에. 음.
궁 썼으면 궁, 궁 쓰면 잡을 수 있는데 예.
네네.
결국은 미니언 때문에 예, 레벨 더 올라가야 돼요.
그렇네. 네네. <laughs> 커피도 멘붕했네. 와와와와 이거 하고 있네요.
음.
<laughs> 전체 말로 갱을 요구하고 있죠.
예, 지금 근데 제이스가 어디 갱갈 지금 그게
그쵸. 오늘도 막내, 막내 강키는 괴롭습니다. 하지만 씩 웃을만한 일이 바로 조금 전에 레이디 코드에서 일어났었죠.
그렇죠. 강키의 여성 팬이
음, 더 자세한 것은 역시 플렉스에서
예, 이플렉스 다운받아 보시면 있을 수 없는 일이 강키 인생에 사실 예, 있을 수 없는 일인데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개 탔죠. 생일이었어요. 어, 근데 확실히 그냥 거인어리 때 하나 나온 쉔인데 인드라 굉장히 많이 고전하게 돼요.
그러니까 보세요. 쉔은 지금 방템을 갔죠?
네.
근데 오공이 공템을 갔어요.
음,
저거 태양물공 망토 나오면 오공은 그냥 찢겨요. 씨에스도 못 먹어요.
그렇네요.
어차피 롤은 노특성이라는 걸 감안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거는 지금 생각이 없고, 제가 얘기한 것처럼 저는 미드 푸시라 이런 걸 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전반적으로 전략도 없고 아무것도 안 되네요.
음, 음. 어떤 실력으로 한번 어떻게 해보겠다라는 거였던 것 같은데
실력으로 해볼 거면 일 렙 때 싸우시지 말든가.
<laughs> 그랬던 것 같네요.
<laughs> 아,
그래도 근데 그 와중에 전 놀라운 것은 미드하고 바, 그러니까 미드는 조금 나기 시작하는데 거의 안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bottom도 뭐 안 나는데요 거의. 근데 그 와중에 씨에스 어떻게 굉장히 잘 먹네요. 되게 힘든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초반에 어쨌든
온다 온다 온다. 김범이가 땡기나? 아, 거의 아 여기서 라신 이렇게 도망가나요? 아, 전면!
아 이거 잘 빠져나갔어요.
야, 네.
빨리 풀었어요 이제 피그베어 궁을.
그러네요. 어, 그 와중에 또
지금 미니언한테 또 다 맞죠?
아, 뛰었어. 이거는 잡을 수 있을 것.
이거 못, 못 잡을 것 같은데 미니언 이거 이거 미니언 때문에 아 못하는 팀도 참 진짜 할 말 없네요.
아, 랜턴 눈범이. 네. 네.
아. 아, 근데 확실히 이런 거 보면 잘하는 팀이 진짜 잘한다는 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laughs> 아, 근데 잘하긴 진짜 잘한다, 원딜.
네.
구렙 팔렙.
그러니까 방금 전에 지금 피그베어 환설이가 궁을 빨리 풀었어야 되는데 늦게 풀어서 예, 딜도 못 넣었죠.
음, 음. 나지 못했죠.
케이틀린이.
네.
거기다가 추가로 오는 미니언까지 합류하면서 예, 너무 아픈 상황이었고
아팠죠. 또 긁고.
저거 저렇게 딜할 필요 없어요. 그냥 계속 푸시해가지고 오공 씨에스 벌, 벌리기만 하면 돼요. 어차피 제이스 그 갱이 쟤는 아프지가 않아요.
네.
그냥 도망가면 돼요.
음.
쟤는.
이렇게 좀, 조금 조금씩 체력을 빼고는 있는데,
미니언 이렇게 차이 날 때는 쓱 다 딜 한번 넣어주고 그냥 그렇게 하면 돼요.
어. 와, 이거, 한 키가 한번 또 풀어줄 만도 한데요.
강키 지금 자기 바빠, 밥, 지금 밥그릇 찾기도 힘들어요 지금.
아, 내 코가 석자라서.
예.
진짜 제이스 그 정글이 이유가 뭐였을까요? 좀 나중에 후반을 도모하는 그런 전략 아니었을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강키가 제이스 한 거는 그냥 라인에서 버티고,
네. 와, 거기도 잘 된다.
어?
어, 어, 어?
이거 뭐죠?
어? 보막의 탈진 전멸. 아, 잡지 못하겠네요. 어? 예.
딜이 안 나오긴 안 나와요 지금.
그렇네요.
딜이 안 나오긴 안 나오기 때문에.
씨에스형. 아, 피즈 지금 로밍 왔거든요? 아이고!
야!
야, 맞추는 클래스 보소.
이거 잡아요.
야!
이거 잡아요. 이 쓰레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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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죠.
녹아버렸어요. 아, 어떡하죠.
이거 잡았어요. 저만 빠르게 거는 것도 좋고요.
네, 아, 바트가.
바트 바트 피즈 좋아요.
우와, 바트 봐요, 바트 봐요.
바트 피즈는 좋다고요.
우와. 야, 이 적절한 타이밍에 로밍에다가 진짜 좋은데요?
그렇죠.
바트 하드 캐리 하겠는데요?
바트 하드 캐리 나와요 지금 조합 자체가.
진짜. 아, 지금 바트 좋아하는 거 봐요. 나 프로게이머 같아, 헤헤.
<laughs>
<laughs> 귀여워요.
네.
와, 근데 궁 맞추는 것도 그렇고 확실히 바트. 와, 지금 빗돌도 씨에스 크게 저 잘 먹었는데.
와, 딜 들어가는 거 봐요. 딜 들어가는 거 봐요. 더 블루를 먹고 싶다 이거죠 바트는. 줘야 돼요. 먹고 싶으면 바트가 지금 피즈가 나 블루 먹고 싶은데 그러면 이즈리얼 주거나 뒤에 있거나.
아,
마나 없어서 뭐 그럴 일은 없겠습니다만.
아, 괴롭네요, 진짜 상황. 와, 씨에스 먹기가 진짜 이 차이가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이 나네요. 이제 막 팔 렙, 구 렙, 십 렙 이런데.